그냥 이렇게 바로 원래 구멍이 나는 거예요?
먼지도 그렇고 녹슨 거 보이지 않으세요?
네.
이런데? <laughs> 게임할 수 있어요, 게임.
<laughs> 그럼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고 계세요?
사천만 원까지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은 이거 오십만 원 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저는 제 시작은 그렇게 됐습니다.
유리창이 더러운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유리창이 더러운 게 아니라 방충망이 문제였네요?
맞아요. 똑같은 방충망 기술로만 싸우면 싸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분들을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뭘까, 그분들이 못하는 거 내가 파고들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을 했죠.
지금은 그럼 와이프분께서도 만족하세요?
오, 너무 좋아하죠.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방충망을 하고 있는 방충망 대장이라고 합니다.
성함이랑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무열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올해 서른일곱입니다. 지금은 인천 송도에 오늘 작업 현장에 와 있고요.
지금 이 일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로 삼 년 차 됐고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일을 시작했습니다.
도구가 되게 간단하네요.
가정집에서 방충망 틀을 탈거할 때는 도구가 필요가 없어요. 이제 이탈 방지 핀이 있는 곳 같은 경우는 걔네들을 풀고서 저희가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도구 하나만 갖고 옵니다.
그냥 이렇게 떼지네요?
여기 같은 경우 거실창은 이탈 방지 핀이 있고 지금 방에는 핀이 없어서 바로 빠집니다. 이게 지금 삼 년밖에 안 됐는데.
그냥 이렇게 바로 원래 구멍이 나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가 지역 특성상 송도 바닷가다 보니까 염분기 많은 지역이라서 보통 이 정도 찢어지는 거는 이십 년 돼야 이, 이 정도 찢어지거든요.
아, 아, 그래요?
보통은 섬유 재질 또는 스테인리스에도 고강도 분체 코팅이 있는데 그걸로 진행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이 현장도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으로 교체하는 현장입니다.
음, 마스크는 갑자기 왜 끼셨어요?
어, <laughs> 제가 하다 보면 온갖 먼지들이 방충망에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장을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서 폐 건강을 위해서 오른쪽에 손잡이가 있는데 방충망이 반대쪽에 있잖아요.
아, <laughs>
이렇게 사용하면 모기가 많이 들어옵니다. <laughs> 모기가 많이 들어오고, 밑에도 보시면 여기 물구멍이라는 곳이 있는데 어, 어제 비가 왔잖아요. 비가 온 다음에는 일로 물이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구멍이 크기 때문에 여기도 저희가 시공 다 끝나면 꼭 막아드려야만 모기가 들어오는 거를 막을 수 있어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냥 뚫리죠.
아, <laughs> 이렇게 방충망 빼다가 떨어뜨린 적은 없으세요?
없죠. 떨어뜨렸으면 여기 없습니다. 지금 이 현장에 없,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 한 집에서 총 방충망 몇 개 정도 나오는 거예요?
삼십 평이면 여섯 개에서 여덟 개, 뭐 사십 평대면 여덟 개에서 열 개, 이렇게 보통은 개수가 나옵니다.
음.
이게 뭔가요?
제가 조금 더 작업을 빨리 하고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대입니다.
여기가 주차장인데 원래 여기서 작업하세요?
네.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일 층으로 아예 차량이 진입이 안 되는 곳이라서 지하에서 하고 있고요. 보통은 일 층에서 작업하는 거를 좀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이렇게 판 위에다 올려놓고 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바닥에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얘를 피고 접고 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긴 한데 허리가 망가집니다. 허리가. <laughs> 허리가 원래 안 좋기도 한데 이거 작업하다 보면 고질병 중에 하나가 손, 그 다음에 허리가 아프니까 최대한 몸이 재산이라서
아, 그럼 하루에 몇 건 정도 작업하세요?
이렇게 한 집을 할 때는 한 많으면 세 집, 한 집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두 개, 세 개 개별로 하시는 곳들도 있어서 그런 게 많은 날에는 한 다섯 집, 여섯 집.
그럼 한 달에 몇 건 정도인 거예요?
제가 쉬는 날 거의 없이 일하니까 다섯 개씩 삼십 일로 치면 백오십 건 이상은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방충망 작업하고 나면 비용이 얼마 정도예요?
재질에 따라 다른데 오늘 저희가 하는 것 같은 경우는 블랙 스테인리스 방충망이고 요거는 원가 자체가 조금 나가서 한 육십만 원 가량?
무슨 작업인가요?
이거는 모헤어라는 제품인데 샤시와 샤시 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얘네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부식이 되고 삭기 때문에 망 교체할 때 같이 교체해 주신 거를 꼭 추천드리고 있고, 저희는 기본으로 이걸 다 교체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한 건에 이렇게 육십만 원 받으시는데 그럼 한 달에 얼마 정도 벌고 계세요?
사천만 원까지는 나오고 있습니다. 매출이 좀 많이 나오는 달 같은 경우는 가정집들을 많이 하는 경우보다는 사무실 위주로 뭐 대량건들 많이 할 때는 한 현장에 천만 원 이상씩 되니까 그럴 때는 매출이 좀 나오고, 지방에 계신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단가가 또 차이가 나다 보니까 똑같이 일을 하, 하시더라도 매출에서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무실에 이게 방충망 개수로 이게 비용이 산정이 되나 보네요? 음.
방충망 개수 플러스 크기에 따라서 저는 금액이 달라지고 있고요. 소비자한테 권장 소비자 가격이 없어요.
음.
없다 보니까 아마 업체마다 금액이 다를 거고, 어떤 분들은 정말로 정말로 싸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싼 게 아니고 내가 받아야 되는 금액을 책정해서 그거를 고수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뭐가 맞다 틀리다 보다는 본인이 생각하는 가격이 있으면 그 가격만큼의 가치를 고객님한테 줄 수 있으면 그 가격이 적정 가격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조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충망 떼는 거네요?
네. 어, 빼는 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서 먼지도 그렇고 녹슨 거 보이지 않으세요?
네.
먼지? <laughs> 게임 할 수 있어요, 게임.
<laughs> 도구가 엄청 많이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뭐 소도구, 송곳이랑 그다음에 뭐 칼이랑 밀어 넣을 수 있는 밀대 정도 제가 갖고 있는 거 다 파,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도구들을 가지고도 어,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럼 이런 도구들 마련하는 데는 비용이 얼마나 드셨어요?
한 백이십, 삼십만 원 정도면 아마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전체를 세팅하셔서 시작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님은 이거 어쩌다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시작은 제가 청소를 시작을 했는데 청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여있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거기에서 중고 물품이 올라왔습니다. 아, 나 이것도 한번 해볼까? 라는 진짜로 막연한 호기심에 시작을 했는데 거의 오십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유튜브를 보면서 <laughs> 네, 열심히 독학을 해서 오래 하신 분들을 뭐 제가 능가한다 뛰어넘는다 라는 말은 감히 못 드리지만 기술적으로 정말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노력하고 수련해서,
아, 그럼 대표님은 이거 오십만 원 가지고 유튜브 보면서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저는 제 시작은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쪽 시장 수요는 이게 유지 보수의 개념으로 방충망이 들어가기 때문에 건물은 지어지지만 해마다 또 노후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노후화가 된 장소에 계신 고객님들이 어디에다 맡기지 찾고 계실 거란 말이죠. 내가 방충망 교체하세요라는 거를 내가 홍보하기보다는 방충망 교체할 거면 저한테 하세요라고 하면 되니까 나만의 좀 무기를 갖춰 놓으면 충분하게 경쟁력이 있어서 저는 제 할 일 잘 열심히 하고 있으면 찾아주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서울 경기만 이천만 명이 넘게 사는데요. <laughs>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요는 넘치는 곳이다. 내 걸로만 만들자.
아,
그게 가장 기본 전제입니다.
청소일 하시기 전에 다른 일도 해보신 적 있나요?
육, 칠 년 정도 영업을 했었고 고객 응대하는 법이라던가 톤 and 매너라던가 이런 것들이 그래도 몸에 배어 있어서 그런 경험들이 지금 이 방충망 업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원래 영업일 하시다가 청소일로 뛰어드신 이유는 뭐예요?
힘들어서. <laughs> 아, 네, 제가 영업이 대면 영업이었는데 사람을 만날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실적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어서 땀 흘려서 내 몸으로 하는 거를 해보고 싶다. 그런데 당장에 결혼을 앞두고 있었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 않았어요. 기술직은 기술직인데 빨리 배울 수 있는 거, 빨리 배워서 내가 돈을 빨리 벌 수 있는 게 뭘까가 청소였고요.
지금은 그럼 와이프분께서도 만족하세요?
오, 너무 좋아하죠. <laughs> 밖에 사는 일 외적으로는 거의 다 지금 도와주고 있어서.
음, 이렇게 매출 나오면 그중에 얼마 정도가 남아요?
네. 이제 망 교체하는 것들은 마진율이 그래도 좀 높은 편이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아,
아까 사무실 방충망 같은 경우는 공장에서 아예 만들어져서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은 또 마진율이 한 오십 퍼센트? 그, 어, 좀 평균적으로는 제 기준으로는 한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지금 여기 얼마 안 됐잖아요. 바닷가다 보니까 엄청 삭았어요. 그래서 구멍이 그냥 뚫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명함 받아가시네요?
현장에서의 매력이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제 조끼에는 각자 위치가 있습니다. 명함이 있는 곳에서 땀 보세요.
아이고.
그렇죠.
아, 이렇게 하니까 바로 붙여지네요?
네, 이거는 이제 숙련도에 따라서 그다음에 방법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사업 시작하시고 처음부터 잘 되셨어요?
저요? 아니, 처음에는 똑같이 어렵죠. 일단은 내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기술도 기술인데 마케팅에 좀 더 힘을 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결심하신 이유가 있나요?
저는 시장에 이제 도전하는 입장이고 기존에 이제 하셨던 분이 있는데 있는데 어, 똑같은 방충망 기술로만 싸우면 싸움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럼 그분들을 내가 이길 수 있는 게 뭘까, 그분들이 못하는 거 내가 파고들 수 있는 게 뭘까를 고민을 했죠.
그럼 대표님의 약간 마케팅이나 영업을 잘하기 위한 좀 노하우가 있나요?
일단은 이제 저희가 고객을 처음 만나는 곳이 전화이다 보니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목소리와 말투 말고는 없어요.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는 거는 그 고객을 대하는 응대, 태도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조금 많이 신경을 썼고요.
음,
기존에 방충망을 하고 계신 분들은 복싱 선수고 아직 뛰어들지 않으신 분들은 태권도 선수다.
음,
이제 그런 경우에 태권도 선수가 복싱장 가서 복싱 선수를 이기려고 했을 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라고 질문드리면 다들 멍 하시거든요. 없잖아요. 복싱을 오 년 십 년 하신 분이 방충망 예를 들면 교육 삼 일 오 일 배웠다고 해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랬을 때 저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길 수 있는 확률을 올릴 수 있는 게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복싱으로 싸우는 게 아니고 태권도하고 복싱하고 섞인 뭐 킥복싱이라던가 이렇게 그 룰을 바꿔서 한번 싸우면 이길 수 있지 않냐.
음. 아.
지금처럼 똑같이 아 그러십니다.
그러면 이제 후발주자로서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좀 서비스나 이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 좋다라는 거네요.
네, 맞아요. 서비스도 나만의 좀 특색이 들어간 서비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남들이 안 하는 것 또는 남들이 하는 거 나도 하면서 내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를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고, 일반적으로 방충망 기술만 배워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내 사업이기 때문에 사업을 하는 사람의 마음으로서 접근하시면 이 기술적인 거 외적으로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과 생각들이 많이 있으면 어려움은 당연히 있겠지만 그 어려움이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궤도로 올라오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작년 삼월? 지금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해는 진짜로 당연히 뭐 갖춰진 게 없다 보니까 좀 너무 어려웠고, 일도 겨울에 또 많이 없었고요. 삼 년도 일월달 매출이 방충망 플러스 다른 청소 포함해서 백이십만 원 정도.
겨울이 비수기인가요?
네, 겨울이 비수기고 지금 올해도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laughs>
블랙 스테인리스의 장점은, 특징은 쳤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렇게.
음,
탄탄함이 미세 방충망하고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
훨씬 더 탄탄하다는 뜻이네요.
그쵸, 그쵸. 이렇게 바닷가 쪽에서나 또는 집에 고양이가 있거나 아이가 있는 집에서 많이들 하고 있어요.
구멍 나는지 확인해 보신 거예요?
아니, 그 자세하게 지금 오늘 교체한 망이 딱 중간이거든요.
아,
보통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것들은 십팔 메쉬라고 해가지고 가로 세로 선이 열여덟 개씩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은 이십사 메쉬, 그리고 많이 하는 건 삼십 메쉬인데 숫자가 클수록 촘촘하다는 뜻인데 촘촘하면 바람 통기성이 좀 떨어진다.
아,
그런 것들도 고객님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음.
아, 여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바로 이렇게 껴지네요?
자, 여기는 신축 아파트라서 넣고 빼고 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이게 뭔가요?
물이 비가 오면 물이 빠지는 배수구멍인데 저기도 외부랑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공 끝나면 꼭 막아줘야 됩니다. 했을 때 시인성도 한번 볼게요. 잘 됐습니다. 깨끗하게.
<laughs>
이게 삼 년밖에 안 됐다고 하셨잖아요.
와.
기존 거보다는 한 두 배, 세 배 이상 더 갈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기간이 더 오래 가요? 와, 지금까지는 이게 유리창이 더러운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유리창이 더러운 게 아니라 방충망이 문제였네요?
맞아요.
와, view가 너무 잘 보여요 지금.
<laughs> 어, 먼지라던가 그 녹가루가 방충망에서 보통 들어오거든요.
아,
조금 더 그래도 호흡기 안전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원래 방충망에 구멍 나는 거 알고 계셨어요?
구멍 나는 건 알고 있었죠. 좀 누르기만 해도 막 구멍이 뽕뽕 났었으니까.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알고 있었고, 저희가 실제로 송도에서 집을 구할 때도 대부분의 집들이 이랬어요. 지저분해가지고 사실 이 바깥에 유리가 문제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막 닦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도구들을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거 지금 방충망 하나 바꿨다고 이렇게 view가 차이가 확 나니까 진짜 좋네요. 대만, 대만족입니다.
<laughs> 이제 끝나셨네요.
네, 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혹시라도 저처럼 이제 방충망 업을 꿈꾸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너무 쉽게 생각하고 뛰어들지 마시고 기술직이라는 생각보다는 서비스직이다 또는 내 사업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뛰어드시면 길이 보이실 거다라는 얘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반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집에 한번 방충망들을 한번 점검해보고 주변의 전문가들을 불러주시면 안전하고 깨끗하게 도움을 주실 거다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나는 이러이러한 사장님이다 라고 표현해 주신다면?
어, 나는 전략적인 사장님이다. 제가 다른 분들보다 조금은 그래도 빠르게 성장하거나 빠르게 자리 잡아갈 수 있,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밤마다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많이 연구를 하는 것 같아요. 사업에서 좀 자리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전략을 세워가면서 그걸 좀 실험하고 그 실험이 통했을 때는 그걸 또 밀고 나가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좀 전략적인 사장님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